ちょっと、カットは今だけですけど、そんな感じ。
ちょっとだけ。
어머.
レイヤー、レイヤーがいっぱい。
レイヤーカット。はい。
うん、レイヤーがいっぱいで、あ、レイヤーカットポイントは、俺、어?
보여주는 게 낫지 않니? 그, 그 보여주는 게, 아.
보여주고 있어. 머리부터 시작할 거야, 시작점.
어, 여기, 우리 턱. 턱부터?
오래도가, 와, 끝이가, 레이어가 스타트, 스타트.
음.
네?
はい。
レイヤー、レイヤー、いっぱい。
レイヤー、レイヤー、レイヤー。
うんうんうん。レイヤー、レイヤーいっぱいで、あの、シャギ、シャギうん、感じ。
オーケーです。詐欺。はい。
はい。
オーケーです。えっと、長さは変えないんですね。
俺、
ここは変えないですよね。
うんうんうん。
変えちゃうとレイヤー入らないんで。
モロッカオイル知ってます？全然知らない。説明しますね。これはアルガンオイルっていうオイルを使われてるんです。はい、で、そのオイルがアンチエイジ効果があって、肌と一緒でどんどん
준혜 오빠가.
여기 머리 자르러 또 와야겠다.
サーモンです。
아주 봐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봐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싼데 잘 잘라. 너무 잘 잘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빠이빠이.
그래, 꼼꼼하게 잘하네.
아니, 너 왜 이렇게 싸니?
응?
나 옛날에 소라 언니랑 저쪽에 이발, 이발소에서 잘랐을 때 팔만 원 줬어.
육만 원, 팔만 원 많아.
그니까.
보니까. 근데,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데 그렇게 해버리면은, 만약에 언니가 망했어.
어. 뭘 망해.
팔만 원 줬는데 뭘 망했다고 그러고.
아.
도박하기 너무 무서워갖고.
아까 누가 십오만 원 정도 나오겠네요 이랬거든.
약간, 약간 오일 좀 많이 발랐다가 약간 떡떡.
응? 떡소도 괜찮아.
살짝 조금.
사천 엔. 사만 원. 지금 일본 시세로 삼만 팔천 원 준 거야.
나머지는 그냥 드렸어요.
어.
팁으로.
원래 나, 얘 우리 전에 보기 앞에.
원래는 만 원씩 줘야, 천 원씩 줘야 돼.
그니까. 응.
어, 머리가 무슨 샴푸 모델 같다. 가벼워졌네, 진짜 머리가. 세타가 가벼워졌어.
싸. 아까 십오만 원 정도 예상했었거든?
언니도?
아니, 사람들이.
어.
근데 십오만 원은 커녕 사천 원이면 잠깐만 들고, 들고 있어봐.
사만 원.
나 정리 좀 하고. 내 지갑 어딨어?
싸죠. 내 가방에 있어.
내, 내 가방이 없어서 놀랬잖아. 음, 아우, 엉덩이 아파 죽겠어, 여기. 아우, 계속 앉아있어갖고.
근데 아까 보시면 알겠지만 여자 언니만 샴푸를 오래 하는 줄 알았는데 뒤에 계신 분은 샴푸를 오래 하는 거 보니까 꼼꼼하고 되게 이렇게 뭐라 그러지?
다 그래. 어.
세심하게 진짜 이렇게 잘해주는 것 같아요. 음. 처음엔 말이 안 돼서 어, 에센스 바르고 고데기 할 때 깜놀했잖아요, 제가. <laughs> 끝난 줄 알고.
난 머리를 먼저 감길래.
어, 근데 나도 예상을 했었어. 드라이를 다 해놓고 자르겠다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식겁했거든요. 여기 미용실 일 알려줘도 괜찮죠?
음.
Y, 와이유에이인가? 어. 이따가 명함 지금
여기는 오쿠보고, 우리가 가, 갔던 데가 시, 신오쿠보다.
신?
여기는 그냥 오쿠보, 그냥 오쿠보다.
응, 응, 응. 그러니까 여자 언니가 마음에 들어하니까 저도 만족하네요.
이거를 한국에서는 이걸 못해. 이 느낌이 안 나.
근데 언니가 맨 처음 원했던 건 더 약간 더 지저분한 느낌 아니었어?
이게 딱 난 것 같아.
그래, 너무 지저분하면은 약간 촌스러워, 이제. 음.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옛날에 팔만 원 주고 잘랐던 소란이랑 같이 갔던 이, 이발소였어, 거기.
음. 그냥, 근데, 그냥, 그냥 약간 지저분한 스타일이었지.
가위컷.
어.
가위컷으로만 자르는 거야. 저렇게 뭐 안 하고.
음.
이발소 가위로 자른 거. 팔만 원이야, 그거.
이발소가 얘가 뭐야?
이발소 가위를 한 올 한 올 자르는 거 있어.
아, 이게 스르르륵 스르르륵 이렇게? 음. 뜯듯이?
음.
어.
근데 그 말이 하고서는 바깥 웨이브를 했을 때 되게 이뻤지. 아. 어머, 이쁘다.
감사합니다. 화이트 테리어네.
이쁘다, 강아지. 미용실 기다리는 것도 되게 힘든데, 미용, 뒤에서.
맘마 먹자. 배고프다.
음. 어, 저는 두 시간도 기다렸어요.
어디를?
어?
어디를 두 시간을 기다려?
응? 하염없이 어, 너 기다린 거 많았잖아. 어, 토탈, 토탈,
어, 한 시간 아니야? 얘 또 가지고 두 시간으로 늘어나.
신주쿠에서 이세탄 백화점 가, 갔을 때 사십 분.
사십 분. 어.
그리고 네 마카롱 사, 사러 간다고 향수 바꿀 때 삼십 분.
어.
그리고 또
아니, 그 신주쿠가 같이 합쳐진 건데, 그걸 또 별개로 계산하세요?
삼십 분, 사십 분이야.
어?
그것도 한 날. 그리고 저번에 왔을 때 오십 분.
그랬어?
비 다 맞고. 그랬잖아.
기억 없어.
어, 여기 얘 영상에 다 남아있었어, 그때 거는. 사 년 전에 왔을 때는 없어. 그 기록이 안 남았는데, 이번, 저번 건 남았어. 머리 가벼워졌죠. 나 숱이 너무 많아갖고, 잘라야 되거든.
거기 레이어가 다 이렇게 있잖아.
어.
레이어, 레이어.
이렇게 날린 머리가 좋은데, 뭐.
거울 여기 있네. 거울 봐, 언니.
어. 너무 좋아. 이렇게 가벼운 머리. 이 골목에 나가면 종원 오빠가 아는 새마을식당 있어. 이제 한국 사람 많아가지고, 한국 같아. <laughs>
신오쿠보 자체가 한국 그거잖아.
응. 화가, 얘, 얘, 얘 왜 목줄도 안 했어?
너 줄을 안 했네. 너 가만히 있네. 일로 와. 꼬리를 세웠어, 너 일로 와.
어, 진짜?
꼬리 세웠어. 어머, 태국에서 입던 신발 여기 있네요.
어, 얼마니?
이만.
이만 원? 더 싼데?
그건 더 비쌌어?
어. 깔짝이야. 여기 그 파는 거 있는데.
약 어디 있지?
무슨 약 사냐고.
소화제. 아, 나 치약도 샀는데 치약 언니 없지?
조금 갖고 왔어. 일회용.
갖고 왔어? 그럼 치약 쓰. 이거 화장품인데.
여기는 오쿠보 돈키호테에 왔어요.
이런 거 하나 붙여. 삼백 엔이래.
뭔데?
핑크로 하나 해.
유치해. 무슨 핑크리니?
여기다 들어.
어? 어딨어?
이게 약이잖아.
어. 어머, 이 약 사야 되는데, 나.
뭐, 카베진?
아니. 두통약.
많이 살 거면은 요코하마 가서.
육가망을 샀어?
아니, 어차피 무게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낫지.
아, 음.
가벼운 것만 살. 뭐?
어때요? 여기는 오쿠보 돈키호테. 되게 크기는 한데, 여기도. 준마 언니 있나? 아, 토요일 낮까지. 물건 좀 볼까요? 여기는 클렌징 제품이에요. 여기는 머리 왁시. 여기는 머릿결 관리하는 왁시, 뭐, 뭐 왁싱. 유락초가 뭐예요? 유흥거리 말하는 거 아닌가? 기현수님 감사합니다. 음, 학동이 어디 갔니?
あるんだよね、一個だけね。
마스크 많다. 여기 마스크를 다 파네. 신기해요. 걔 어디 갔어? <laughs> 그렇대, 오빠. 호원아, 채팅창을 혼자 독점을 하지 말고 여기 다 힐링하려고 다들 보잖아. 힐링 방송하려고 여기 왔으니까는 어그로 말을 어? 같이 좀 즐기는, 누, 누나들하고 즐기면서 재밌게 봐. 알았지? 준마 언니 방송하고 있어요? 근데 학동이 어디 갔는지 없어졌어. 아, 저기 있구나. 뭘 사, 뭘 사는 거야? 사배진 사려고? 여기는 없는 게 없어. 아, 아, 먹어야겠다. 어, 손을 뗄 수가 없었어.
But there were people like blocking me, so I couldn't walk past.
잠깐만, 맥주 사고.
어, 어, 그래. 여기서 물도 사가야
젤리도 한 세 개 샀단 말이야.
바가지 갖고 오면 바가지 빨리.
어.
여기는 바가지 바로. 가려져.
뭐. 물갈이야. 어머. 맥스 어딨니?
젤리 언니 것만 사.
또 있지 않니?
젤리 어디, 어, 어디서 사?
이게 돌아다니면 또 있지 않아? 다른 종류 한 가지씩 사서 맛만 봐야지.
젤리 이제 이거 말고 더 맛있는 거 많아. 이건 이제 옛날이야. 맛있는 거 더 많아.
아니, 일단 기본형 먹어야지.
기본형이야. 이거 먹어. 매실 젤리.
너 먹어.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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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호두, 생생젤리, 뭐,
이거 맛있어. 아, 이거 아니구나. 복숭아맛 맛있는 거 있는데.
뭐, 뭐.
여기 아니, 그거 아니야. 그거 있겠지.
다, 어.
여기만 아닐 거야. 더 있을 거야.
맥스를 일단 찾아야 돼.
저기 있는데 끝에 노인원.
어.
잠깐만, 이거 사고 물. 여기 있지 않을까?
뭐가?
커,
보스는 여기 있고. 이거 데리야끼 소스니? 음료수니?
커피 조지하다.
커피, 아, 커피구나. 여기 어디 있을 텐데. 조지아가 이렇게 종류별로 많아요, 되게. 예. 예, 예. 일로 와봐.
어, 어머. 어!
어머, 뒤에 숨어 있었어. 어머.
그래, 이거야. 내가 얘기했던 큰 거.
어. 그래, 구십팔 엔. 천 원도 안 내.
비싸다. 내가 본 거는 팔십 몇 엔이었는데.
어. 올, 올랐지.
사.
어.
몇 개 사? 두 개만 산다고? 네 개 사. 한 개 더 씹어.
니 하나 먹어.
어?
너 하나 줄게.
하긴 나도 내가 먹을 거 있어. 나 그래, 하나 줘.
맥스, 어. 맥스 인기 많다.
한 개 더 사.
아니야, 너무 많아. 이게 먹고 갈 때 사야지, 이제. 보스도 맛있긴 한데. 아니, 그냥 저건 요카마 가서 먹자. 됐어.
음, 또 물 사지.
이런 거 먹어봤어?
아니, 맛없을 것 같아.
진짜 맛있어.
너 먹어.
진짜. 이거 말고 밀크티 맛이 있는데 그거 진짜 맛있네. 여러분, 일본에서는 이렇게 투명한 물인데 커피향 나고 메론맛 향 나오는 게 되게 인기예요.
잠깐만. 같은 값이면 냉동실에 있는 게 낫지 않겠니? 넣어주고 빼고 넣어주고 빼고 하면 돼. 여기선 이렇게 수월하게 먹었는데. 젤리가, 요거 젤리 아니야?
아니야, 아까야.
예. 하리보 젤리.
돈 되게 많다.
하리보 젤리. 얼마니?
삼천 원 물론 이천 원, 삼천 원. 이런 거 먹어봤어?
어, 너무 셔.
아, 먹어봤어? 이쁘다.
먹어봤는데, 맛없을 것 같아.
체리. 체리 맛. 이쁘다.
이게 제일 맛있어.
기본 콜라?
얼마지? 어.
혼합도 있는데 혼합 먹지.
혼합이 어딨어?
콜라가 막 생긴 거 있는데 종합 세트.
아니야, 맛없어, 이게 나. 젤리는 그냥 이까지.
어, 맛있겠다. 트롤리. 내가 좋아하는 트롤리 이거 사워.
아, 너무 셔.
맛있. 이거 먹어 맛있겠다.
완전 셔. 이거, 이거 진짜 달고 시잖아.
아, 먹어봤어?
어, 더럽게 달아. 김미태님 안녕. 하리보 질긴데 습관, 습관돼서 자꾸 먹게 된다.
비싼 거 같기도 하고 이게 이천 원, 이천 원인데.
얼만데? 이천 원? 한국보다 싸네. 됐어, 그것만 사자.
새로만 나왔어요. 프링글스.
뭔데? 뭐가?
베이컨 구운 베이컨 맛. 새로 나온 맛.
배불러. 금미태님, 감사합니다.
가자, 언니. 여기 아닌데, 캐시, 캐시 어딨지?
우리 얼른 왔니?
올라가면.
어. 어머.
선크림 있어?
미니어처 바살린, 어?
선크림.
아니, 뭐가?
되게 좋은 거. 하나 사라. 내가 지금 이거 쓰거든, 니베아 거? 이거 되게 가볍고 좋고, 더 가벼운 거 좋아하면 이거 쓰면 돼. 완전 그냥 에센스 같이 그냥
얼만데?
칠천 원도 안 하네.
됐다. 하나 넣어봐. 음.
<clears throat> 행복해요.
언니 이거 소화제지 않아?
뭐?
이런 그림 본 적 없어. 소화제. 나 물어봤어. 소화제 아니야?
모르는 재미가 쏠쏠해요.
아니, 보여줘봐. 읽을 줄 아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
어?
뭐예요? 물어봐.
아, 호, 호주 시민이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건 뭐야? 병이 이쁜데. 이게 뭘까?
언니 일로 와. 따라와. 맞대?
응?
아무도 몰라?
어.
그냥 갖고 와. 맞는 거 같아.
뭔데? 가스 안녕수? 뭔데?
소화제. 팔카스 있잖아. 팔, 뭐 그거 있잖아.
그래? 그 학, 학동이네 집 따라가는 것 같지 않아요? 한쪽 팔에는 비닐 봉다리로 한 움큼 시장을 봤나봐요. 우리 학동씨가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따라가 볼게요.
오, 진짜 뭐가 있나 봐. 되게 많다.
뭐?
맛집인가 봐. 꽉 찼는데?
그러니까 뭘 파는데 그래?
짜장면 짬뽕.
응? 어. 근데 어떻게 가정집 앞에 바로 호텔이 있니?
어서오세요, 저희 집에.
뭐 학동아, 너, 너 여기서 일, 너 여기서 일해?
어, 아, 여기, 아, 여기, 여기 필요 없어. 어서오세요. 저희 집이에요.
뭐 학동이가 일하는 일터라고 하네요. 입시 도우미로. 여기서 일하는구나. 아, 배고, 배불러.
배고프다고?
아니, 아니, 배불러. 잠깐만. 아, 우리 호텔 여기야? 여기가 저희 호텔이에요. 예. 어디가, 예, 예. 티타임 해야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아래 집이야.
집이 어디 앉아있니?
이 집이야.
어디지?
집이라니까.
여기 있어야겠다.
들리잖아. 여기 여기
아, 여기 있어야겠다.
집이라니까 여기.
이걸 뭐. 호텔 쪽에 있어야겠네. 여기 있으면 되네. 뭐, 여기 좋, 좋은, 어.
여기도 문이야?
여기 호텔, 우리 호텔 들, 들어가는 문이네.
음. 어디가 근데?
여기 앉아있게. 아, 여기 걸터라도 앉아있게. 여긴, 여긴 집 아니잖아. 호텔이잖아.
어, 여기서 끝이야.
어. 어? 이 길거리 담소가 또 쏠쏠하지 않니?
어?
길거리 담소.
잠깐만, 언니 쪽, 언니 쪽으로 해.
어.
어? 가스레인지 먹었더니 빵가 확 나왔어.
어, 절로 가서 껴요나.
꼈어, 아까 전에 진짜.
어머, 얘 너 똑같지?
<laughs> 아니야.
이거 뭔 소리, 뭔 소리야, 이거?
사람 소리. 사람 소리야. 저, 저 정도면 찢어졌어.
어.
아니, 희자.
뭐?
희.
맥스 하나 줘봐. 아.
쯔메타이루죠?
어. 아니, 아니.
노마르?
아니, 아니, 아니야. 정말 말고 차가운 거 달라고 했는데, 지금.
쯔메타이.
어. 어, 이번에는 맥스 오백 밀리리터짜리 한번 즐겨, 즐겨볼게요.
데카이 사이즈.
어머, 사이즈가 대깡이네. 일본에 고키부라가 많대. 고키부라, 이거 뭐야?
어?
고, 고키부리 주정꾼?
고키부라?
진상? 맥스.
사진 하나 찍어줄게. 기념품으로.
어?
기념 사진 한번 찍어줄게. 처음 만난 조지와의 사진 하나 찍어주세요.
인증해주세요. 너무 해맑지, 조지아 옆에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넓어야지, 언니. 그거 광고하듯이 하세요. 뭐 손 바꿨다 다시 이쁘게 고급스럽게 해야지.
음, 인증샷 찍었어요. 선언도 안 해. 어. 음. 어, 이 맛이야.
동영상이야.
아, 정말, 신주쿠에서 맥스를 다시 만난, 다시 만나, 만나보니까 오랜 친구를 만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정말 반가워서 화, 화들짝 껴안고 싶은 맛? 음. 음.
사랑해요, 조지 한번 해줘.
사랑해요, 조지야.
여기 보고 해줘야지.
사랑해요. 넥스.
됐어, 끝났어.
아, 이쪽 입술 안 올라가. 음. 아니, 웃는데 여기 입술이 안 올라가는 건 뭐야. 아. 음. 아. 이게 신경이 빨리 돌아와야 되는데. 아. 여기는 웃을 때 이렇게 있으니까는 여기가 좀 썩소, 썩소를 날리는 것처럼 좀 그래요, 이렇게 입술이. 아. 미쳐버리겠어.
조심해야겠다, 여기. 긁히겠다.
네, 어, 잘해. 나 신주쿠 역 앞에서 이러고 앉아있다가, 어? 그때 실외배당했어.
신청원이냐고?
응? 아니, 뭐 조용하던데? 시, 신분 좀 해. 소리 내면 날라다닌다고? 파닥파닥 소리 들어봤어요? 어떤 파닥 소리야?
어, 얼굴에 막 지금 때가 다 꼈어, 지금. 어, 기름기가.
어, 좀, 좀 씻어야 돼. 뭐 조명 때문에 이 개기름 많이 안 보여. 우리 얼굴 되게 까맣지?
아, 벌레 무서워해?
아, 바퀴벌레 있다고요? 어디? 어?
이뻐지자님, 항상 쌩얼이라고 하니까 간만에 들어왔나봐? 저 간만에 쌩얼이거든요? 간만에 왔나봐?
네가 간만에 나왔잖아.
간만에 왔나봐, 이뻐지자님.
음. 응.
웃는다, 비웃는다.
이뻐지자님 유튜브에서 넘어오셨어.
정말.
어, 유튜브에서 안 본 게 없어요, 나는. 아, 근데 솔직히 항상 풀숲. <laughs> 아,
벌써 세 시간 방송했구나.
어머 벌써? 와, 우리 나 진짜 너 몇 시에 일어났니 어저께?
나 안 잤어.
어, 나도 계속 안 자고 비행기에서 한 시간 반,
잠깐 졸은 거야, 그냥. 음. 난 그때도 안 잤잖아.
기차에서 한 삼십 분, 그리고 기차, 기, 기차 기다리다가 십 분 잠깐 존 거, 그리고 여기서 한 시간 반.
음.
우리 이렇게 자고 지금 방송 찍고 있었어. 텐션 떨어지면은 살짝 잤다가 다시 깨서 찍고. 와, 근데 너무 힘들다 이거. 말, 목소리가 텐션이 안 올라가.
그래서 후쿠오카보다 난 것 같아요.
어?
후쿠오카보다 난 것 같아요.
왜?
여유가 있어서.
어, 그치.
후쿠오카는 처음 가니까 막 영상 담으려고 내가 진짜 얼마나 막 이렇게 막 찍고 했었는데 여기는 뭐 많이 봐봐가지고 그냥 눈 감고도 감, 눈 감고도 다니겠어. 쪽잠으로 지금 방송하고 있었어. 어, 시간이 아깝잖아. 여기저기 갈 때마다 다 거리고 막, 막 볼거리고 막 이러니까. 근데 외국 거리 딱 봤을 때 한국에 있으면 되게 좀 뭐랄까, 한국에 계신 분들이 좀 맨날 이렇게 보는 데보다 이렇게 외국 거리 보면 좀 힐링되지 않으실까 싶어요.